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구슬찬수의 구슬이라고 합니다. 네, 요즘에 유튜브 소식이 너무 뜸했죠? 네, 그동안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요. 네, 무사고 없이 잘 해결됐습니다. 예은이가 유문협착증이란 어, 오, 오진을 받아가지고요. 제가 마음고생을 했는데 잘 아무, 어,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지금은 예은이가 자고 있어요. 벌써 팔십칠 일이란 시간이 흘렀고요. 네, 지금은 제가 육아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동안은 육아에 전념하고 인스타에만 업데이트만 하고 사진만 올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냥 딱히 올릴 영, 영상이 생각나지 않아서 그냥 예은이랑 놀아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땀띠 났어? 땀띠 났어요? 예은씨? 이예은 안녕. 많이 컸지. 까꿍. 안녕 이예은. 안녕. 아우, 시간이 이렇게 흘렀지. 예은공주. 어. 오늘 우리 외출하고 왔지, 엄마랑. 어우, 얼굴이 땡땡 부었지, 우리 공주. 엄마 안아줘? 기저귀 갈아야 돼? 응가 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어머.
까꿍. <laughs> 얘 까꿍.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치. 아이고 치. 이게 뭐야? 얘. 이게 뭐야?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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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까꿍. 이유. 이유. 까꿍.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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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은이에요. 예은이랍니다. 예은아, 예은아. 안녕, 너는 잠자리, 너는 잠자리. 예은이하고 놀라고 이렇게 왔지요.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 안녕, 나는 곰돌이. 너하고 놀라고 왔지요. 안녕, 나는 치발기. 이거는 서도관에서 안 줘. 안녕, 나는 잠자리. 너랑 놀라고 왔지. 만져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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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볼래. 루루루루루루 까꿍. 루루루루루루 까꿍. 루루루루루루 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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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오, 너는 잠자리, 너는 잠자리, 너는 잠자리. 너랑 놀라고 왔지. 망망망. 내일은 수영장이 오는 날이지. 여섯 시에 수영할 거지, 수영할 거지. 오늘 엄마랑 외출했지요, 외출했지요. 수정 어떻게 할 거야?
오늘 엄청 부었대요. <laughs> 오늘 엄청 부었죠? 오늘 엄청 부었죠? 오늘 엄청 부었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아이 좋아, 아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공주 오늘 오늘 엄청 부었죠? 오늘 엄청 부었죠? 엄청 부었죠? 엄청 부었죠? 엄청 부었죠? 엄청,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이은, 이은 이렇게 출출 출출출 이걸 쳐봐요, 쳐봐요. 로로로로로로로로 로로로. 아가 놀랬어요? 아가 놀랬나? 아가 놀랬어요? 아이고, 아이고 놀랬어요. 우리 여섯 시면 씻어야 되죠. 아이고 신났어요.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신났어요 우리 아가. 아이고 신났어요. 심심했죠? 아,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요. 아이고 신났어요. 도도도. 아가 무서워. 아가 무서워. 아가 무서워. 엄마 안아줘. 아가 무서워? 아가 무서워? 아가 무서워? 예. 이걸 어떻게 설정해 잘 나올까요, 공주님? 네. 가끔 여기 보세요. 우리 예은이 많이 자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세요. 이쁜이 씨, 오늘 눈이 많이 부었죠? 안녕하세요. 많이 부었어요. 우리, 우리 모녀. 너무 이뻐요. 안녕하세요.
조금만 앉아 있어야 되지? 팔십칠 일 차예요. 목을 벌써 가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리도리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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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카메라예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리 아가 손톱 자를까? 우리 아가 손톱 자를까? 손톱 자르자. 손톱 자르고 우리 아가 손톱 자르자. 조심, 조심해야 돼. 손톱 자르자. 아이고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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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거 봐봐, 예은이 이거 봐봐. 아니 그거 보면 무섭지. 이제 눈이 보여서 무서워. 이제 눈이 보여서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좀만 기다려줘. 우리 예은이 얼굴에 상처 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손톱이 이렇게 빨리 자라. 우와, 우리 예은이 되게 잘한다. 좀만 참아줄래? 응? 좀만 참아줄래? 응? 좀만 참아줄래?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좀만, 좀만 참아줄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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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어? 어? 우리 예은이는 아직 척추가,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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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리 예은 공주. 그래, 우리 예은이는 아직 오래 앉아있으면 안 되죠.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요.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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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